나는 한 번도 차여본 적이 없어요. 그 이유가 뭘까요? 여러분, 전도사님은 내가 차일 것 같으면 고백을 안 해요. 나는 상처받는 데 대한 두려움이 있었어요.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 걸 확인받는 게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눈치를 잘 봤어요. 여러분은 이 거절에 대한 아픔들 없어요? 그 거절의 고통, 그 아픔 예수님께서 알고 계십니다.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치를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거절했습니다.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손을 내밀고 계세요. 여러분에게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있어요. 그런데 우리는 그 고백을 거절합니다. 예수님의 그 고백이 너무나 흔해 빠진 고백이라고 생각하면서 그 고백을 거절해버려요. 여러분, 이거 이상한 일이에요, 되게. 여러분, 구원은 우리가 받아야 하는 겁니다. 예수님께서 우리 구원을 주십니다. 근데 주는 사람이 애원하고 있는 이 사랑을 받아달라고 하는 것, 왜 그런지 알아요? 사랑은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약자가 되는 이상한 일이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의 아들, 부족한 것이 없는 그 아들이 너무너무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스스로가 약자가 된 거예요. 그분은 약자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런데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약자가 돼요. 전사님도 연애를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약자가 돼버립니다. 더 이상 예수님께 거절의 아픔을 드리지 마세요. 거절의 아픔, 여러분도 많이 거절당해봤잖아요. 그런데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는, 여러분의 그 상처와 아픔을 치유하고 싶은, 여러분을 구원하고 싶은 그 예수님께 여러분 거절의 아픔을 드리지 마세요. 그리고 이 시간 우리 찬양할 텐데 찬양하면서 고백합시다. 내 마음속에 예수를 받아들입시다.